와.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둘, 셋, Let's get crazy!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자, 가위바위보 합시다.
나눠. 오, 나이스.
와.
오.
와.
루아 오른쪽 가자.
루아 센터 가자.
도현아, 도현아.
도현아 오른쪽 가자.
도현아, 거기 앉아.
이번에 이번에 오른쪽이다.
거기 앉아.
루아 엄청 귀엽다. 루시. 루시야. 루시야.
유정아, 안 돼.
제발. 너무 귀여워. 루시야 여기도.
안 찍히네.
원래
점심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주먹밥.
아니야. 나는 아, 맞아.
아, 맞, 아.
난 저는 오므라이스 먹었어요. 어, 어. 오면서
우와.
위에 함박 스테이크도 있었어.
우와.
그, 그 도시락,
와.
정답이야.
뭐야, 뭐야, 뭐야.
도시락 있는 거 어제 우리 아, 아침에 먹, 먹었는데.
맞아.
이럴 수.
아, 너?
먹었어요?
<gasps> 그러네.
저요?
네.
생선 머스스 거리애기.
저는 원래 샐러드를 먹으려고 했는데 샐러드가 없어졌어요.
땡에 서머.
아직 안 먹었어요.
뭐라고 하시는 거죠?
끝나고 먹으려고요.
고기 먹어.
괜찮아요. 화이팅!
멍. 주먹밥? 여기 뭔가 그런 것 같아. 뭐라 해야 되지?
버섯돌.
그런
연극?
소극장. 맞아요?
버섯돌.
너무 좋다. 고마워요. 여기서 연기해보자, 유정아. 해봐.
아. 고름이요?
어?
내가 싸버려야 될 고름이에요?
그게 뭔데?
대사.
아, 연기 수업 때 했던 거니?
뭐죠? 호적 팔게. 아, 하라면 파고 죽으라면 죽을게. 이것도 있었고 또 뭐 있었지?
잘한다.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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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바람.
뭐, 뭐지? 그거 내가 그런 거 아니거든. 바람이 그런 거거든. 아, 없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루시 먹으려.
뭐 연습했었지? 에? 입덕했어. 입덕했어. 아. 언제적이야 정말.
그러니까.
와, 먹을 걸 비밀 줄 알았어.
야, 찬수야 미안하다 해줘야지.
와.
혹시 피노키오 보셨어요?
네.
박신혜 선배님.
거기에서 박신혜 선배님이 찬수야 미안하다라는 대사 나오는데 제 발음이 안 돼가지고 찬수야 미안하다 이랬거든요. 감동 엄청 놀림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맨날 연습생 때 맨날 그 유행어였어요. 미안하다. 찬수야 미안하다.
효정아 미안하다.
산수야 미안하다.
섹시. 또 뭐, 뭐 연습했었지?
괜찮죠?
유정아, 유정아, 불꽃처럼 짧게.
아이같이. 어머, 오늘 안 되겠다. <laughs> 아.
뭉게구름!
헐, 뭉게구름. 내가 뭉게구름을 왜 아냐면 초등학교, 아, 초등학교, 중학교 때 합창부였거든요.
우와.
그래가지고 거기서 제가 소프라노를 했었어요.
저희 둘을 뭐라고 부르세요?
에?
도댕의 줄임말처럼 저희 둘이 뭐예요?
효도.
효도? 우리 둘.
어, 효도, 효도, 효도.
얘네 둘은요? 유.
효댕, 효댕, 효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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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도 유도 되잖아요.
유도, 유도.
유도할게.
유도로 할게.
아니야 아니야 효댕이 더 좋은 것 같아.
다시 만나면
얘랑 나는요? 어?
네가
태도.
태도. 어?
또다시 땡길게.
태도 세정 언니인데?
도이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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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이도이. 아, 도이도이 좋은데? 도이도이
도희하자.
도이도이 좋다. 어, 자, 또 뭐가 있을까? 네? 물어보지 말라고요?
돌아오지 마.
돌아오지 마.
돌아오지 마. 돌아오지 마.
아, 돌아오지 마. 아직도 비가 내리면 빗소리 빗삼아 너를 끄적이곤 해. 괜찮잖아 난 매일도 알람이 아닌 그리움이 날 깨울 게 뻔해. 난 다시 한- 아, 사비를 불러야 되는구나. 넌 나에게 돌아오지 마. 널 보지 마. 지나쳐가. 난 행복해야 하니까 널 닮은 사람과 행복하게 살아. 어, 감사합니다.
세 분 나가서 대기할게요. 번호표 챙겨주세요.
끌까? 좀 된다 이제. 그때보단 조금 된다. 조금 잘 안 돼.
아니야, 잘해.
지금은 근데 그거는 내 파트가 정말 운명적으로 아니었나 봐요. 아니었던 걸로.
아니야, 뭘 해도 돼.
다, 다 잘해요.
유정아, 여기 한 번만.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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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고마워.